이건 직원들에게 유리한 상황 같아요.
얼마만이니? 이렇게 다 함께 모인 게?
이 상황을 개체를 제압하는 데 이용할 수 있을지도.
악인들을 해치우세나!
고귀하게, 고귀하게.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어? 방금 좀 똑똑했다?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하, 조금이라도 머리통을 굴리게 되어서 돌아온 줄 알았다만 요즘 면담을 쉬긴 했지, 저번 수행자.
현명한 판단이요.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고귀하게, 더 아름답게.
완전한 침묵. 오, 아, 이런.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감내해야 할 고통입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어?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방금 움찔했수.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여기가 약점인 것 같아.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방금의 공격이 정답이었다네.
방금의 감각은 기억해두라고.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상담에서 알려준 대로 잘했어.
시작하자.
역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한 건 다른가.
이토록 풍요로울 수가.
다가오지 마라.
스페셜한 기운이 느껴져. 면밀히 짚어보고 나아가는 게 어떤가 하오만.
그래, 들어가자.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차릴 수 없을 것이오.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끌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붉은 가시가 만발할 거야.
그래, 들어가자.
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어? 도구 잘못 챙겨갔잖아.
응, 다른 거 챙겨가시오.
모든 피를 먹어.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걸레짝이 되어버렸나. 나머지들만으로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까?
악인들을 해치우세나! 좋아, 적들이 싫어하는 음식이 뭐였는지 정확히 간파했네.
마땅한 벌을.
마지막 기회예요. 생각 잘하세요. 후회하지 않게.
악인들을 해치우세나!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먹어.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놀라운 명령이네요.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